윽박이가 말이에요, 저수지 댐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여기에서 무슨 콘텐츠를 할 것이냐, 완전 크고 긴 대형 채로 이 안에 있는 물고기를 뜰채로 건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이 장소에 고기가 너무 많아요. 대형 뜰채 미리 만들어 왔습니다. 바로 실행해 볼게요. 여기 있는 물고기가 기본적으로 오자 이상입니다. 오자 이상. 고기 풀어놨네 씨부레라고 하는데 나 주작하면 방송 접을 겁니다. 근데 고기 풀어놓고 잡으면은 자연의왕 갖다 버려야지. 만약에 주작할 경우 방송 진짜 때려치고 우리 셀집 때려 부실게요. 근데 여기 보이죠? 대형 뜰채입니다. 아니 형들, 근데 이거 힘이 부족해서 고기를 잡아도 끌어올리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봐봐요. 아, 씨발. 아! 여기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한번 눈으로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야, 시가야. 못하겠다, 무거워. 뭐 때문에 이렇게 무거운 거야? 아, 모래를 잡았네요. 근데 내가 힘이 얼마나 세냐면 이 철사가 휘었어요. 이런 똥물에 고기가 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살기 굉장히 적합한 장소야. 지금 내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여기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아, 여기 손가락만한 거 하나 있어가지고 끌어올려봤거든요. 아, 없네. 채팅 치니까 고기가 시끄러워서 안 올라잖아. 다시. 여기서 핑크 돌고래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 이 쇠를 빼버리고 그냥 막 휘저을게. 아, 씨발, 이거 왜 안 빼져? 고기 있냐고? 당연히 있지. 고기 없는 데 와서 내가 헛짓거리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씨. 아니, 이게 조금. 아, 아, 허벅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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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 아, 이거 못 빼는 건가요, 혹시?
안 잡아, 이 개새끼야! 아, 차가 지나가길래 욕이 안 들릴 줄 알았는데 혹시 욕을 들으셨나요? 어, 어, 못 들었죠? 아, 차가 지나가서 그냥 시원하게 한번 스트레스 한번 풀었습니다. 아, 씨. 해볼만해 성공! 봤죠? 아우, 박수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안 까볼게요. 죄송합니다. 나 자연의 왕 김윽박. 오늘 여기서 고기 못 잡으면 집에 안 갈게요. 모텔 가서 가야지. 깜짝이야, 씨. 쭉 내려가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어, 콘텐츠 이제 진짜 제대로 돼. 어? 나 이거 안 들린다. 야, 팔에, 야, 팔에 진동아. 아, 죽겠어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무겁나요? 차라리 통발을 설치하세요. 아, 그럼 봐서 재미없잖아요. 통발은 어제도 했는데. 쓰리, 투, 원, 고! 후악! 야. 잡았냐? 어, 어, 어. 자, 이제 오늘의 결과물을 보여드립니다. 잡긴 잡았어요. 어, 어, 똥을 잡았는데요, 똥? 그지? 어, 똥 잡았습니다. 어, 누가 똥 싸가지고, 아, 똥파 아저씨냐고? 네, 여기요. 여기 똥파 아저씨 여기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꼬린? 내릴게요, 형님. 바로 앞에 내립니다. 이 상태 유지합니다, 이 상태. 어, 마지막 찬스. 야, 상식적으로 여기 상어가 나오겠냐, 짜샤. 여기서 핑크 돌고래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 이게 뭐라고 한 시간 넘게 보고 있네. 나는 이게 뭐라고 세 시간 넘게 이러고 있을까요? 아, 씨, 미치겠네. 시간 팍 올리자. 시작! 어허! 피레미 잡은 거 아니야?
이거 유튜브에 올리지 말자, 짠지야. 어, 유튜브에는 성공한 모습만 보여드리자. 음, 처음부터 기대 안 했어. 어, 어 그, 그래요? 그냥 재미로 봐주셨다고요? 고맙습니다. 음. 엄마! 어, 근데 엄마가 오래요. 어, 엄마가 오래요. 아, 형님이구나.
풋꼬맹이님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동네 형님입니다.
고생했다.
동네 지나가는 형님이십니다.